안녕하세요. 자동차 연료 절감에 대해서 건 삼십 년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보는 방법과 제가 보는 방법이 상당히 다릅니다. 일반인이 알고 있는 그런 지식 수준을 조금 넘어가 있습니다. 해서 연료절감기 사기 안 당하시려면 정확하게 판단하는 기준을 가지셔야 됩니다. 분명히 연료절감기라고 하면 장착만 하면 연료절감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판매자는 감언이설을 하고 사탕 발린 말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유리한 영업하는데 도움이 되는 리뷰를 만들어내고 자랑질을 마구 해댑니다. 또 공학의 범위를 벗어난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달나라 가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연료절감기에 대해서 먼저 구매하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상당히 있습니다. 홍보를 하기 위해서, 잘난 척을 하기 위해서, 효과 있는 척을 가장하기 위해서 오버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보시는 눈을 가지셔야 됩니다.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꼭 보세요. 자, 사기꾼은 길바닥에 나가서 영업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힘들거든요. 먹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이 채널을 통해서 영상으로 오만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현실성 없는 이야기도 많이 하죠. 무식한 놈이 용감합니다. 알면은요, 자동차에 대해서 지식이 있고 상식이 있다 그러면 그렇게 허황된 소리 절대 못합니다. 하지만 사기꾼은 터무니없는 말도 잘합니다. 사냥개도 아닌데 마구 짓어댑니다. 그리고요, 시비를 많이 겁니다. 아무한테나 시비 걸고 자기가 잘난 척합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한번 보시라고요. 자, 지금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공개된 연료절감기 상당히 많이 있죠. 그런데 그 소비자들이 실명으로 효과가 있다고 공개하는 연료절감기 있습니까? 찾아보세요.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시라고요. 분명히 많이 팔았다고 자랑질 합니다. 많은 사람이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소비자들이 자기 이름을 걸고 당당하게 효과가 있다 하는 연료절감기 있으면 보시라는 거예요.
찾기 힘들 겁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걸러집니다. 자, 분명히 연료절감기라고 팔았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한번 봅시다. 그 사람들이 연료절감 효과를 찾아내기 위해서 연비운전을 가리키고 또 해봐라 해봐라 이씨유가 학습을 한다, 차가 학습을 한다 하면서 기다리면서 전화를 합니다. 찾아내려고 한다는 거죠. 소비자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찾아내려고 합니다. 엄청난 판매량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효과가 그립다는 거죠. 찾아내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억지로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해서 소비자한테 효과가 있습니까? 물어봅니다. 출력 효과가 있느냐? 차가 잘 나갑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물어보면 힘은 좋아졌다. 그런데 연비는 모르겠다. 이렇게 합니다. 분명히요. 연비는 장착하자마자 바로 효과가 나와야 되는 것이 연료절감기입니다. 장착만 하면 연료절감이 된다고 했으면 장착을 해줬으면 바로 연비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안 올라가죠. 뭐가 문제일까요? 출력과 연비는 비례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이해하시면 돼요. 출력이 올라가면 기름을 많이 먹여야 출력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효과가 나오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평상시에 차량 관리가 안 돼서 출력이 낮다거나 아니면 중량짐을 싣고 오르막길 내리막길이 많은 도로를 탄다거나 했을 때 출력을 올려주면 기아 변속비에 따라서 효과가 나올 수도 있고 효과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 호불호가 갈립니다. 그런 사람 찾으려고 엄청 노력하겠죠. 그런데 그런 사람, 그런 차를 가지고 있는 특성 있는 사람들만 찾아서 효과 있다, 효과 있다 떠들어봐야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 전화통화 리뷰에 한 명이라도 연비 효과를 모르겠다 하면 효과가 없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 두 가지를 점검하면 상당히 걸러냅니다. 자, 연료 절감기를 장착한 소비자가 유튜브를 찍어서 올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힘은 좋아진 것 같아. 그런데 연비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 유튜브 찾아보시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연료절감기는 그냥 걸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유튜브를 자세히 보다 보면 어떤 게 있냐면요. 제품을 달고 테스트하면서 주유하면서 연비를 측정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연료 절감이 되지 않고 힘은 좋아졌다 하는 영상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연료절감기도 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세 가지를 걸렀죠. 그럼 엄청나게 걸러냅니다. 자, 엉터리 시험 성적서를 만들어서 효과가 있다고 자랑질합니다. 그러면 그 시험 성적서는 처음부터 소비자를 속이기 위한 성적서를 만들었기 때문에 걸러내야 됩니다. 엉터리 특허 내용으로 효과를 자랑질하고 있다 하면 이것도 걸러내야 됩니다. 많이 걸러내죠? 이렇게 걸러내면요, 많이 없어져 버립니다. 자, 연료절감기라고 팔고 나서 힘이 좋아졌어요. 기아 단수가 올라가요. 한 단 높게 타요. 두 단 높게 타요. 그런데 연비는 관심이 없어요 하는 소비자 리뷰가 있습니다. 버리세요. 왜 버려야 되냐고요? 연료절감기라고 팔았기 때문에 버려야 됩니다. 연료절감기를 했으면 힘이 있던 없던 연료가 절감돼야 됩니다. 그런데 연료 절감이 되지 않고 출력만 강조하고 있다 그러면 이것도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버리셔야 돼요. 자, 또 그 다음에 연료 절감기라고 팔면서 매연이 안 나온다고 주장하죠. 이것도 버리셔야 돼요. 자, 이런 기준을 가지시고 보면 유튜브에 공개된 연료절감기 전체를 다 파악해 보세요. 요 일곱 가지만 갖다 대서 잣대를 대고 정확하게 보세요. 자기가 마약을 먹지 않았다 그러면, 마취되지 않았다 그러면 다 보입니다. 이 일곱 개를 건드려서 잣대를 갖다 대고 보시면, 아, 연료절감기가 없었구나, 올바른 놈이 없었구나, 이쪽에 가까워집니다. 해서 연료절감기를 하면 실질적으로요, 자동차 메이커 기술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런데 수만 가지 부품이 들어가서 자동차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연소 조건을 맞추기 위한 이슈뿐만이 아니고 운전자의 드라이빙 편의성까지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그 기술을 뛰어넘는 연료절감기다 쉽지 않습니다. 없다고는 단정은 안 짓습니다. 왜냐하면요, 일 퍼센트라도 놓을 수가 있으니까. 효과가 일 퍼센트짜리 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냉정하게 보시라는 거예요. 사기당하지 않으려면 이 일곱 가지를 가지고 기준을 가지고 보세요. 유튜브 보시면 어떤 사람 효과 없다 하면 효과 없다고 유튜브가 떠 있으면 그냥 효과 없는 겁니다. 그렇게 체크해서 버려보세요. 아시겠죠? 소비자 후기를 실명으로 공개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시고, 소비자와 전화통화 시에 연비 모르겠다는 말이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연료절감기 장착한 소비자가 공개한 영상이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엉터리 시험 성적서로 효과를 자랑질하고 있는지 아닌지 보시고, 엉터리 특허 내용으로 효과를 자랑하고 있는지 아닌지 보시고, 연료절감기를 팔고 나서 출력만 강조하고 있는지 아닌지 보시고, 연료절감기 팔고 나서 매연만 강조하고 있는지 아닌지 보세요. 그게 답입니다. 아셨죠? 사기꾼에게 당하지 않으려면 사기꾼 감별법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연료절감기 사기꾼 감별법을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셔서 요 일곱 가지 에이포 용지 꺼내놓고 자기가 호감이 가는 연료절감기를 업체를 다 정해놓고 거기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세요. 유튜브에 다 검색이 됩니다. 검색을 하셔가지고 효과가 있다 없다 판단은 스스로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요, 절대 사기 당할 일이 없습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